여러분, 보장분석 신나게 했는데 결과가 안 좋았거나 스스로 보장분석을 잘 못했다고 생각이 든 적 있으세요? 그럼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1번, 여러분만의 보험의 기준을 제대로 안내하지 않고 그냥 보장분석만 했거나, 2번, 보장분석 자체를 잘 못한 경우. 2번은 이전 영상 두 편에서 충분히 알려드렸으니 오늘은 1번 보험의 기준에 대해 아주 깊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보장 분석 전에 보험의 기준이 왜 중요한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맞춤 양복점에 갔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이나 체형에 맞는 기준 설명 없이 이 옷이 요즘 제일 잘 나가요. 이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라고만 이야기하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그냥 양복 팔고 싶구나. 이 사람은 내가 뭘 원하는지 관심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반면에 처음부터 양복에 대한 기준, 예를 들면 체형에 따라 어울리는 핏, 원단, 기장 등 이런 걸 먼저 설명해주고 그 기준에 따라 내게 맞는 스타일을 제안해준다면, 아, 이 사람은 진짜 전문가구나. 아, 내가 잘 모르는 걸 알고 있어서 믿고 맡길 수 있겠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보험도 똑같습니다. 처음부터 고객에게 보험의 기준을 설명해주고 그 기준에 따라 본인의 보장 상태를 점검해준다면 이 사람은 나한테 뭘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상황을 보고 조언해주는구나 라는 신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보험의 기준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오늘은 영상 후반부에 제가 여러분께 제안을 하나 드릴 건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제안에 분명히 스스로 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보험의 기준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1번, 꼭 필요한 보험은 어떤 보험인가? 2번, 좋은 보험이란 어떤 보험인가? 먼저 꼭 필요한 보험부터 볼게요. 저는 실손의료비, 화재보험, 운전자보험 이 세 가지가 정말 꼭 필요한 보험이라고 생각해요. 실손은 나를 지켜주는 최소한의 방패, 화재보험과 운전자보험은 타인에게 피해를 줬을 때 최소한의 방패이기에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보험료는 저렴하지만 보장은 강력한, 말 그대로 가성비 최강의 보험들이죠. 이 세 가지 보험을 제대로 준비했다면 이제는 종합보장형을 점검해야 합니다. 실손 하나로 의료비를 해결하던 시대는 끝났고 이제 종합보험이 실손의 공백을 메워주는 마지막 방어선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좋은 보험은 어떤 보험일까요? 결국 종합보험을 기준에 맞게 잘 가입한 사람, 그 사람이 좋은 보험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종합보험 또한 잘 가입하려면 반드시 두 가지 기준이 필요합니다. 첫째, 사람에 대한 기준. 예를 들면 성별, 나이, 기혼인지 미혼인지, 자녀 유무, 직업군의 위험도, 소득 수준, 가족력, 그리고 원하는 보장. 이 기준을 바탕으로 그 사람에게 맞는 옷을 재단하듯 설계해야 합니다.
둘째, 담보에 대한 기준. 저는 담보 기준을 다음 6가지 카테고리로 구분해서 안내드립니다. 사망, 3대 진단비, 수술비, 상해, 입원일당, 배상책임. 첫 번째, 사망보장. 사망은 보험의 본질입니다. 생명보험의 사망은 정액보장, 이유를 불문하고 지급됩니다. 단점은 보험료가 비싸죠. 대신 절세나 상속용으로 활용됩니다. 손해보험의 사망 중 질병사망은 80세 만기, 상해 사망은 급격 우연 외래 조건이 있습니다. 대신 보험료가 훨씬 합리적이죠. 실제 사례로 제가 지점장 시절에 고속도로에서 돌아가신 40대 가장의 사망보험금으로 1억은 상해 사망, 5억은 교통상해 사망으로 총 6억 원이 지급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그 고객님이 교통사고로 사망할 경우 대비한 구조를 명확하게 갖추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결국 무조건 어떤 사망이 좋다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목적과 구조에 따라 사망보험도 선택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사망보험금이 나에게 필요한 구조인지 가족 상황과 목적에 맞게 준비됐는지가 핵심입니다. 두 번째, 3대 진단비, 암, 뇌, 심장. 먼저 암부터 볼게요. 일반암, 유사암이 각각 얼마가 들어있는지, 가족력이나 생활습관에 따라 구조가 맞는지를 점검해야 하고요. 뇌는 과거엔 뇌출혈이나 뇌경색 위주였지만 요즘은 뇌혈관 진단비로 구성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심장은 급성 심근경색 외에도 허혈성 심장질환, 심장질환 진단비, 부정맥까지 넓은 범위로 구성돼야 해요. 핵심은 내가 진짜 필요한 구조로 설계돼 있느냐입니다. 세 번째, 수술비. 이제는 대수술비의 시대입니다. 수술비는 보통 3단 구조로 되어 있어요. 첫째, 질병수술비. 거의 모든 수술에 보장되는 가장 기본 담보입니다. 둘째, 종수술비. 1종부터 5종까지 수술 난이도에 따라 금액이 다르게 나옵니다. 셋째, N대 수술비. 특정 수술에 대해 정액으로 보장합니다. 예시로 보면 더 쉽습니다. 암 수술을 했다고 가정하면 질병수술비 지급, 종수술비 3에서 5종 지급, 하지만 N대 수술비는 대부분 면책입니다. 백내장 수술을 예로 들면 질병수술비 지급, 종수술비 1종에서 지급, N대 수술비 지급. 이런 복층 구조를 잘 이해하셔야 해요. 요즘 수술비 담보는 실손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보완책이기 때문에 정말 잘 이해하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상해담보. 특히 상해담보는 보상의 흐름을 구조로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이 골절사고로 수술까지 했다면 골절진단비 지급, 골절수술비 지급, 상해수술비 지급, 상해 입원 일당, 중환자실 입원 일당, 그리고 6개월 이후에 조건에 따라 상해 후유장해까지 검토가 가능합니다. 이런 흐름을 고객에게 설명해 주는 게 진짜 전문가입니다. 다섯째, 입원 일당. 이제는 선택의 영역입니다. 대형 병원은 수술하고 당일 퇴원도 많기 때문에 입원 일당은 우선순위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저는 보통 입원 일당보다 수술비, 진단비를 더 탄탄하게 구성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사실상 요즘 가장 가성비가 떨어지는 게 입원 일당이 아닐까 싶어요. 여섯 번째, 배상 책임. 꿀담보죠. 꼭 점검하세요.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함께 사는 가족이 일상생활 중에 타인에게 피해를 줬을 때 그 손해를 대신 보상해주는 꿀담보입니다. 예시로는 우리 집 누수로 아랫집 피해, 반려견이 행인에게 상해, 아이가 친구 물건 파손. 특히 2020년 4월 이후 상품은 배우자 명의의 임차주택 누수까지 보장되기 때문에 언제 어떤 조건으로 가입했는지 반드시 점검하셔야 해요. 결국 기준이 정말 중요해요. 기준 없이 진행되는 보장 분석은 반쪽짜리 보장 분석입니다. 여러분, 듣고 그냥 흘려버리는 강의는 진짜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지금 이 순간엔 오 좋네, 아 저런 게 있구나 할 수 있지만 거기서 끝이면 결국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제안을 지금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만의 보험의 기준을 댓글에 한번 정리해서 남겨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꼭 필요한 보험은 어떤 보험인지, 좋은 보험은 어떤 보험인지 짧아도 괜찮습니다. 글로 정리하는 과정에서 여러분 스스로가 한 번 더 공부하게 되고 그 기준은 더 선명해질 거예요. 그리고 저희 보험학개론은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단순한 이론 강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현장에서 고객에게 보험의 기준을 제시하고 신뢰받는 설계사로 성장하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성장이 여러분의 소득으로 꼭 연결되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늘 그렇듯 저희 보험학개론은 여러분 곁에 있을 거고요. 성장을 향한 걸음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은 보험에 미친 사람들, 부자 설계사의 3가지 특징에 대해 준비했으니까요. 이 또한 많은 관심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